원래 이 연설을 할 때는요, 앞에 이렇게 고명한 분이 연설을 하면 뒤에 하면 좀 불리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났더니 날씨는 좋은데 일기예보가 미세먼지가 많다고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연설하신 분들 목소리 좀 아껴야 되겠구나 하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된다 하니까 미세먼지가 싹 없어져 버렸어요. 깨끗하죠? 여러분 고함 질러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그 말씀을 딱 듣고 제가 오랜만에 몇 년 만에 전광훈 목사님 개인 전화번호가 있어요. 전화를 딱 걸더니 세 번 걸려서 틀어 여보세요 총재님 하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축하합니다 그랬더니 뭘 축하해요? 아, 목사님 덕분에 윤 대통령이 석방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아이 그거 아니에요. 그럼 누구 때문입니까? 광화문에 모이신 여러분 때문에 된 것이지 제 탓이 아닙니다. 이 말씀 맞습니까? 방금 김진홍 목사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 나라의 정치적 위기는 근본이 부정선거입니다. 지난번 토요일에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간단한 예로 전광훈 목사께서 영도하신 자유통일당이 지난번 사십 국회의원 선거에 비례대표 선거를 했는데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국의 백 개의 투표구, 백 개, 백 개의 투표구에 자유통일당 지지한 사람이 한 사람도 안 나왔어요. 영이에요, 영. 그래서 목사님이 하도 화가 나서 그 지역에다가 자유통일당 투표한 사람 등록을 했어요. 갑돌이, 홍순이, 홍길동이 다 해서 등록을 했어요. 등록을 해서 수만 명이 나와서, 그래서 예를 들면 영등포구 제 몇 투표구에 몇 사람 우리가 이렇게 투표했다 선언을 했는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영 표가 나와서 영 표. 그냥 간단합니다. 이 나라의 모든 정치적 위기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 조작에서 비롯됐다고 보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런데 문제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부패한 집단이 대법원과 법관들이에요.
지난번 총선거에서도 이백여 개의 부정선거 고발 고소가 있었습니다. 여기 민경욱 의원이 있어요. 민경욱. 인천 연제구에 난 민경욱, 아, 여러분 잘 아시죠? 케이비에스 앵커하고 아주 난리는 국회의원이야. 그런데 투표를 해가지고 엉터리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등록을 해서 고소를 해서, 고, 고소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고소는 본인이 한 것이 고소고, 본인이 아니지만 다른 사람이 한 것은 그냥 고발입니다. 그런데 고소를 하려면 돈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국에 이백여 이상의 고소가 들어갔어요. 떨어진 사람들이 다 고소를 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대법원에서 백오십 개를 그래 일리가 있다. 그래서 그걸 재판을 했어요. 재판을 했는데 백오십 개의 투표구에 고소가 하나도 잘못된 것이 없다 하고 대법관이 판결을 했어요. 그러니까 각 지역의 선거관리위원회 하는 부장이나 이런 사람들하고 막판에 대법관이 때리는 거 다 짜서 하는 짬짬이 부정선거야. 맞죠? 이 나라의 이 부정선거를 깨지 않으면 절대로 이 나라의 장래가 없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뭐가 아쉬워서 십이 삼 비상계엄을 열었겠습니까? 아니, 자기 똑똑하고 잘생겼고 좋은 학교 나오고 사법고시에서 검사를 해서 검찰총장하고 대법관도 하고 이쁜 부인도 어부인도 있고 공생한 게 하나도 없어. 딱 하나 있다면 아들, 딸이 좀 없어서 좀 그건 좀 아쉬워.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사람이야. 그러나 이 고난의 길을 선택한 것은 이 나라의 부정선거의 뿌리를 뽑지 않고는, 내가 알고 있는 이 진실을 파헤치지 않고는 내가 정상적으로 대통령 짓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반드시 뿌리를 뽑고 가겠다 해서 나선 것입니다. 이만하면 영웅 아닙니까? 여기 태극기와 성조기가 옵니다. 이번 우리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문제는 미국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아니 미국은 뭐 잘한다고 그러지 뭐 어디서 뭐 하는 거요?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선거 부정을 잘 알고 있지만은 이것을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내정 간섭이 됩니다. 그래서 함부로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이 자리에서 조셉 윤 미국 주한 미국 대리대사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그들이 보고 있으면서 대한민국 국민의 힘으로 이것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고 판단하는 거예요. 막판에 정말로 고약하게 되면 자기들로 뛰어든다. 미국의 최근 국무장관 루비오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절대 대한민국을 버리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미국에게 손을 내밀기 전에 대한민국 국민의 힘으로 이만큼 부정선거에서 혁파는 새로운 전기를 만났, 만들었다는 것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이 세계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잘 지킬 수 있는 능력과 의지를 가졌다는 것을 전 세계에 과시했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통령이 나오시면 이제 탄핵 심판이 놓여 있습니다. 탄핵을 저것들이 인용을 하느냐 아니면 각하나 기각을 하느냐 하는 게 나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탄핵을 인용하는 거, 소위 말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에서 자르는 일은 쟤들이 감히 못하고 대선 흘러갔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시죠? 이거 못합니다. 지들 죽었다 깨어나도 못합니다. 문제는 기각이냐 각하냐 하는 게 달려있는데, 기각이라는 것은 조금 잘못한 건 있긴 있지만은 이것은 뭐 처벌할 것이 안 되니까 이거 그냥 없는 걸로 합시다 하는 것이 기각이에요. 기각. 근데 각하는 뭐냐면 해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을 괜히 시비를 걸었다. 이 나쁜 놈들이다. 이거 없는 걸로 하자 하는 것이 각하입니다. 여러분 각하가 맞죠? 제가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각하 이렇게 했습니다. 윤석열 각하!
각하!
탄핵 각하!
각하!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 아마 대통령이 돌아오시면 지금 이십이 대 국회의원에 적어도 오십삼 명의 더불어민주당 가짜 국회의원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저 민경훈 의원의 자리를 뺏는 놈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전문가인 공병호 박사나 장제원 박사들의 보고에 의하면 요새 세 명인가 네 명이 늘어났대요. 그런데 이것들이 이재명의 앞제비가 돼갖고 죽고 살고 아우성을 쳐가지고 스물아홉 번 탄핵을 하는 놈들이 그 놈들입니다. 이놈들을 잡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대통령이 처음부터 끝까지 해가지고 선거부정 재판을 하면 한도 끝도 없죠? 한도 끝도 없어요. 그리고 재판에 선거 무효소송은 그 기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아마나, 아마도 대통령께서는 그것을 전부 무효로 하고 새로운 공화국을 만들기 위해서 국회를 해산하는 그런 국민투표를 제지하, 제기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좋습니다. 또 하나, 우리 국민의힘 국회의원 떼거리들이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어요. 부끄러워요. 어떻게 대통령의 십이 삼 재판이 잘못된 것이지만은 이러고 나옵니까? 올바르지. 그놈들 전부 쫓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신념, 그 정열, 그 결의에 따르는 새로운 정치체제가 이 나라에 들어서야만 대한민국이 올바르게 갈 수도 있고, 북한에게도 큰 소리 줄 수 있고, 중국에게도 큰 소리 빵빵 줄 수 있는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계기를 영웅 윤석열과 여러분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윤석열 만세! 윤석열 만세! 만세!
만세!
대단히 고맙습니다.